11월 달에 팝업 스토어를 여기 새로 나오는 피규어도 포인트로 컬러 몰랑이들인데요. 약간 더 말랑거리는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나올 거고요. 좀 어른스러운 디자인도 있고 야근을 4일 정도 하는 잘 될까 걱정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랑 여러분, 윤작가입니다. 저희가 코로나 사태 이후로 캐릭터 페어 참가도 안 했었고 아이파크에 있던 매장도 철수하고 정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몰랑이만의 감성을 단독으로 느낄 수 있는 이벤트나 행사가 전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아쉬움과 실망감과 상실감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저 또한 여러분께 몰랑이 감성을 온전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적어져서 너무 아쉬워하고 있던 참에 이번에 너무나 감사하게도 좋은 기회를 만나서 11월 달에 더현대 서울 백화점 지하 1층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게 됐습니다. 그동안 몰랑이를 잊지 않고 사랑해주신 여러분, 말랑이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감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사실 저희가 몰랑이 단독 행사를 이전에 한 번도 안 해봤던 건 아니지만 이번엔 확실히 좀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아이돌 팝업 스토어를 많이 맡아서 진행을 하셨던 팀에서 이번 기획을 맡아주셨고, 올해 3월부터 저희 몰랑이 캐릭터를 브랜드로서 키워주고 있는 저희 에이전시도 같이 기획에 참여하시기 때문에 이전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고 즐길거리도 많고 포토존도 예쁘고 한정 굿즈도 많고 그런 좀 의미 있는 퀄리티가 높은 팝업 스토어가 될 거라고 아주 아주 기대를 하면서 좀 이런 의미 있는 것들은 꼭 영상을 기록을 해야 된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초반 단계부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자꾸 말하다가 화면 가까이로 가네요. 아무튼 여러 편으로 나눠서 이 과정들을 좀 찍어볼 테니까요. 여러분도 즐겁게 구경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팝업 스토어에 오시면서 가장 기대하시는 부분이 이 스토어에서만 판매하는 한정판 제품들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풍성하고 다양하게 기획팀에서 제안을 주셔가지고 최대한 많은 디자인들을 <laughs> 작업해서 전달드렸습니다. 한 20가지 종류의 품목이고 그거 안에서도 또 하나 두 개씩 종류가 더 붙어있기 때문에 디자인해야 될 양이 상당히 많았어요.
달력도 있고 뭐 컵도 있고 포토카드 홀더, 스티커, 후드티, 손거울 뭐
별게 별게 다 있습니다. 이게 작업 가이드 칼선 같은 게 기업 비밀일 수 있으니까 제가 공개를 못하고 다 완성된 거 이렇게 작게 보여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작업 시간만 따지자면 야근을 4일 정도 하는 분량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은 몰랑이 가랜드예요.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줄줄줄 엮여있는 가랜드인데 이렇게 몰랑이 색감이나 분위기 원래대로 살아있는 그림들도 있고요. 아예 심플하게 몰랑이 포인트만 들어간 좀 어른스러운 디자인도 있고 취향대로 골라가실 수 있게 최대한 많은 그림체를 반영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작업하는 것들은 좀 예쁘고 재밌는 것들이지만 이 뒤편에는 기존 제품들 중에 팝업 스토어에 어울릴 만한 제품들 제조사별로 이렇게 다 구분해야 되는 수고로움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단가 알아보시고 수량 확인하시고 이렇게 목록 만드시고 이렇게 번거롭고 딱딱한 작업은 저 대신에 에이전시와 팝업 스토어 담당 팀에서 맡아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저는 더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써야겠죠. 저희가 팝업 스토어 한정 신상품도 있지만 여기 스토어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신상들도 있어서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곰돌이 옷 입은 몰랑이하고 애기 곰돌이하고 왕곰돌이 이렇게 세 마리가 세트인 피규어 세트인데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나올 거고요. 이 친구들은 팝업 스토어에 딱 맞출 수 있을지 없을지 아직 확정은 안 된 상태지만 일단 예쁜 샘플이니까 <laughs> 그냥 자랑하려고 일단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부터 야심차게 시작되는 컬러 몰랑이들인데요. 이전에는 하얀색 몰랑이에다가 옷을 입히는 방식으로 피규어들을 개발했다면 이제는 좀 색깔 있는 몰랑이들도 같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기존 몰랑이 모양의 색상이 다른 아이들이 시리즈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 노랑이 아이 샘플 수정하기 전 샘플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입 주위 색깔이 혼자 너무 묻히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최종 샘플로 수정이 돼서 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샘플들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은근슬쩍 살짝 넣어두면 됩니다. 컬러 몰랑이라고 해서 꼭 알록달록하고 화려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컨셉으로 이렇게 묶어서 출시를 할 건데 오른쪽은 블랙 세트, 왼쪽은 초코 세트입니다. 마찬가지로 랜덤 피규어 방식이고요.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이가 들어가는 그런 재질이라던가 살짝 반투명하면서 약간 더 말랑거리는 이런 재질도 섞여 있어요. 이 반투명한 친구들도 중간에 색상 수정을 한번 했거든요. 이 친구들이 약간 세피아 톤? 너무 웜 톤으로 나온 것 같아서 더 확실하게 흑백의 느낌이 나게 살짝 쿨 그레이로 바꿨습니다. 그래야 여기 옆에 까만 애가 같이 있을 때 더 확실하게 검은색의 결로 보이는데 얘는 조금 갈색 톤이 돌아서 그런 미묘한 수정이 또 한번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최초 공개 시리즈 말고도 기존 판매되고 있는 피규어들도 이번 팝업 스토어에서 같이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번에 최초 공개하는 컬러 몰랑이들도 기존 몰랑이 피규어 시리즈들이랑 같이 새로운 시리즈 계속 추가해 나갈 예정입니다.
사실 포스터 그림으로 다 그려놓긴 했는데 사진으로 찍어서 만들면은 조금 더 어른스러운 느낌 나고 몽환적인 감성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저희 부엌에서 쓰고 <laughs> 있는 조화 장식들 하고요. 얘네 하고 또 거실을 장식해놨던 미니트리. 뭔가 이 캠핑 분위기랑 어울리게 세팅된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뒤에 이런 거 반짝반짝하게 하나 있어줘야 또 사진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간접 조명을 하나 더 넣어서 초저녁에 모닥불이 모락모락 올라올 때 그 노란 느낌을 내보려고 했습니다. 피우피우랑 몰랑이 전부 다 세팅하고 여기 새로 나오는 피규어도 포인트로 같이 넣어봤어요. 최대한 여러 가지 각도로 가까이 찍었다 멀리 찍었다 여러 장을 찍어놓고 나중에 고르는 게 좋아요. 사진 찍고 나서 이제 편집할 때 되면 이런 게 고민이에요. 약간 이렇게 막혀있는 사진들이 글씨 넣을 때 되게 편하기 때문에 쓸모 있는 사진들인데 사실 이렇게 뒤에 빛 이렇게 예쁘게 들어온 애들이 또 사진 자체로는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뭘 쓸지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까 걱정했던 대로 확실히 여기 타이틀 자리에 흰색 빛이 들어가니까 깔끔한 하얀 글씨를 얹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진은 이게 더 예쁘지만 이 빛이 옆으로 딱 치우쳐져서 가운데 타이틀 자리에 남겨진 이 사진으로 최종으로 고르기로 했습니다. 이 사진 아깝지만 이번엔 못 쓸 것 같고요. 이거 폰 배경 같은 걸로 따로 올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 작업했던 포스터인데 이것도 의도가 있어요. 사실 몰랑이 단독 팝업 스토어 하는데 가장 기본형인 몰랑이 모습이 좀 보이는 게 대표 이미지로 보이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작업한 건데 요거 사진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서 사실 이게 조금 더 어른스럽긴 하거든요, 분위기가. 그래서 그냥 요거를 쓸까 한번 저희 팀이랑 같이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서 자두야, 나오세요. 네, 바로 팀원분들이랑 회의를 해서 최종 포스터는 이걸로 정했고요. 가운데는 몰랑 팝업 스토어. 원래 그 팝업 스토어 제목 요 몰랑이랑 달빛 캠핑을 크게 넣으려고 했는데 캠핑 행사로 아실 수도 있으니까 <laughs> 팝업 스토어라는 걸 좀 강조를 하고 양쪽에 저희 몰랑이 로고랑 저작권 표시 그리고 에버라인에서 프로듀싱을 해주셨다 이렇게 적고 날짜와 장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포스터는 어디에 쓰이느냐, 일단 저희가 공지할 때라던가 보도자료 낼 때 대표 이미지로 쓰일 중요한 이미지고요. 실제로 인쇄해서 여기저기 붙을 수도 있고 백화점 내에서 안내판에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이 행사를 대표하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계속 수정을 했습니다. 네. 호두. 호두? 사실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과정 말고도 정말 더 많은 과정이 있었고 당일 판매할 제품들도 보여드린 것보다 한 10배, 20배는 더 많은데 실제로 스토어에 왔을 때 느껴지는 새로운 그런 재미들이 없을 것 같아서 최소한의 과정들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 내용들 혹시 빠뜨리는 게 있을까봐 메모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가장 크고 굵직한 작업들은 1차적으로 끝났고 이제 포토존이랑 이벤트랑 동선 이런 것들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거 준비하면서 너무 재밌고 설레고 그런 것도 있긴 한데 확실히 너무 오랜만에 하는 행사다 보니까 너무 떨리고 잘 될까 걱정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영상은 이렇게 마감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